자, 오늘은 맛있는 닭갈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닭을 밑간을 하고요. 소금 반 숟가락, 설탕 하나, 미림 넣고 조물조물 해주시고요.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장 두 스푼, 고춧가루 네 숟가락, 진간장 네 숟가락, 맛술 세 개, 물엿 둘, 설탕 하나, 다진마늘 하나, 참기름 하나, 카레가루 하나는 필수죠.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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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을 넣으셔야 됩니다. 춘장. 전 집에 춘장이 있어서 미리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요. 춘장을 반 숟가락 넣었습니다. 춘장이 비법입니다. Shake it, shake it. 자, 닭을 양념에 재우시고요. 닭은, 닭갈비는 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자, 구울 때 양념이 있는 고기이기 때문에 타기 쉬워요. 식용유 다섯 스푼 넣고요. 그 다음 고기를 넣고 계속 뒤적뒤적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다 탑니다. 타지 않게 중요한 것, 물 반 컵 넣어주세요. 뒤적뒤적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닭이 익었다 싶으면 떡과 양파, 파와 또 마지막에 양배추를 익힙니다. 양배추 익히면 닭갈비는 끝! 자, 정말 맛있는 닭갈비예요. 감사합니다.